지지하는 국민이 낸 세금도 본인 월급에 분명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정치적 중립을 위반하는 발언입니까?
아까 그 송 의원님께서 예, 예,
이진숙 방통위원장 좀 더 들어보세요. 이진숙 방통위원장 대체 왜 체포했어요? 민주당 탄핵 남발에 대해서 비판했다고 왜 공무원 월급 받는 사람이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했다라고 체포한 건 아닙니까? 그러면 이재명 재판 결과도 비판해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 변호인 출신 대장동 변호사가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도 변론하는 거예요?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안 끝났어요. 2심에 계속 중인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이재명 재판 결과를 지금 2심 계속 중이고 그 결과가 나오기 전인데 왜 판결을 법제처장이 판단을 미리 합니까? 이 법조인 출신이면서 사법부 독립을 저는 너무 침해하는 발언이라고 생각하고요. 법제처장이 아까 12개 재판 관련된 혐의, 5개 재판 다 무죄라고 하는데 사건 기록 다 봤습니까? 대장동 변론을 한 거는 좋아요. 대장동 변호인 출신이니까 아는 정보가 있다 칩시다. 다른 사건 몰래 변론했습니까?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이나 이화영 부지사 사건이나 이런 것들 몰래 변론했어요? 사건 기록 봤습니까?
스크린은 해봤습니다.
스크린 하더라도 사건 기록을 봤어요?
전부 보지는 못했습니다.
아니, 몰래 변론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지금 중요한 말씀 하셨어요. 스크린이 뭘 의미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 재판에는 변호사는 변호사로서 다른 사건에 관여할 때는 딱딱 선임계 내고 세금 낼 거 내고 관여해야 되는 겁니다.
변론 활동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변호인을 법제처에 앉혀놓으니까 신성한 국감장에서 이재명 변론을 하는 장면이 있는 겁니다. 지금 보훈 인사에도 동의 안 한다는데 저는 국민들이 열받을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금감원장과 유엔 대사는 이재명 변호인 출신이 앉혔어요.
회의장에서 고성을 지르는 위원님은 발언권 제한 조치 당할 수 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언론에서 그 전문성을 비판합니다. 유엔 대사에 공직선거법 위반 출신 그 차 변호사가 유엔 대사로 가 있잖아요. 대사에 무슨 변호사가 무슨 전문성이 있어서 임명을 합니까? 전문성 문제가 일단 있는 거고요. 더 큰 것은 대통령실 민정라인하고 국정원 기조실장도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 출신들이에요. 이해충돌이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공범 수사 상황이나 재판 상황에 대해서 전부 민정라인은 보고받거나 관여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자리인데 거기에 다 변호인 출신들이 전원 다 가 있는 게 말이 되나요? 그렇게 한 거의 다 가 있죠.
전원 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
민정수석 빼놓고는 민정비서관, 법률비서관 다 변호인 출신들이잖아요.
예, 그 두 사람이 그렇습니다.
변호인 출신이 3명이고 또 행정관도 1명입니다. 언론 보도에 다 나온 내용이고요.
그건 다른 실인으로 알고
다른 실이어도 어찌됐든 민정 라인이면 같이 민정수석 산하에서 모여서 회의하지 않습니까? 다른 비서관실이면 뭐 다른 수석 산하인가요? 한 수석 산하의 비서관들이 전부 다 그 변호인 출신들로 앉혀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국정원은 국정원 기조실장 관련해서는 민주당 의원들이 주문을 합니다. 대북 송금 사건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에게 유리한 증거 찾아오라고 해요. 공개된 발언으로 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님이. 이래서 문제라는 거고요. 법제처장님은 변호사가 앉을 수 있으니까 마치 보훈 인사가 아니라고 하는 것 같은데 변호비 본인 원래 하던 대로 다 받은 거 맞아요? 대장동 재판 몇 번이나 들어갔습니까?
뭐 세보지는 않았습니다.
수십 번이죠?
예, 그렇게 됩니다.
수십 번에 하루 종일이잖아요.
예.
다 연차별로 어느 로펌에 하더라도 연차에 쌓이면 연차대로 시간당 받는 페이가 있는 거고요. 그 받는 비용대로 다 일일이 쳐서 받았어요?
전
저는 그 금액보다 훨씬 낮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로펌에 소속돼 있지도 않았고 그 전에도 시간당 페이를 받지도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지만 어쨌든 적절한 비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이화영 변호를 맡았던 설주완 변호사 양심선언했어요. 김현지 보좌관이 사건의 컨트롤 타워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법제처장은 김현지 그 보좌관 압니까?
예, 압니다.
그리고 그 사건 관련된 보고나 이런 거 김현지 보좌관은 했어요?
아닙니다.
나중에 추가로 물어볼게요.
예.
법제처장님 그 답변을 더 하시겠습니까?
예. 아닙니다. 예.
아까 그 법제처장님이
왜 또 끊으세요? 안 하겠다고 하잖아요.
아, 예.
왜 이렇게 방해합니까? 매번 질의할 때마다.
왜 회의를 방해하세요?
아니, 안 하겠다고 하는데 왜 방해를 계속
왜 회의를 위원장이 무슨 말을 할 줄 알고 지금 위원장 입투명을 하는 겁니까?
예, 다만 이제 요 부분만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주진우 위원님께서 제가 여기서 대장동에 대해서 뭐 변호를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뭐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게 됐던 건 아까 먼저 송석준 위원님께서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범죄자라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단정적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은 변호인 입장을 떠나서 법제처장으로서도 그 부분은 아니라는 말씀을 드렸던 것이고 그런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네.
예.
유죄도 단정할 수 없지만 무죄도 단정할 수 없는 거죠.
무죄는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예.
주장을 할 수 있지만 단정할 수는 없는 겁니다.
지금 아까 그 속기록을 아마 다시 봐도 주진우 위원님 질의는 명백히 이런 거였습니다. 이 자리가 무슨 이재명 대통령의 변호인으로 나오셨느냐 이렇게 추궁을 하셨기 때문에 아까 그 전에 법제처장님은 앞서 질의한 위원이 범죄자라는 표현과 이런 거에 덧붙여서 이 멀쩡한 사람을 기소를 해서 범죄자로 만드는 이런 형사사법 시스템은 선진국에서는 보기 드문 사례로 생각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은 나경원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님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적당히 하십시오. 국민들이 판단하는 겁니다.
저는 피감기관이 아니고요.
왜 야당 의원의 질의와 답변에 대해서 하나하나 정리하면서 여당 마음대로 해석하고 위원장 마음.
나경원 의원님 피감기관을 상대로 질의하십시오.